한국ESG학회와 서울시보건환경연구원이 7월 26일 서울시보건환경연구원 대강당에서 업무 협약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류승희연구기획팀장 사회로 진행된 지속가능한 보건환경 및 ESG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입니다. 한국ESG학회 고문현 회장, 서울시보건환경연구원 신용승 원장이 함께 서명하였습니다. 협약식에 앞서 기후위기와 ES 경영에 대한 고문현 회장의 특강이 이루어졌습니다. 현장에서 함께하였습니다.
한국 ESG 학회와 본 연구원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협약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문현 교수님과 신용승 원장님께서는 단상 위에 마련된 좌석에 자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관 대표자로서 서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명을 마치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장례를 정리한 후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과 한국ESG학회 MOU 체결이 있었습니다. 저희 연구원도 ESG학회와 앞으로 협력해서 ESG 경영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이런 MOU가 앞으로 양기관의 발전에 계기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ESG는 국민의 모든 생활 영역에 다 관련됩니다. 이번에 전국적으로 홍수 또는 폭염 등으로 많은 피해가 있는데 이것이 다 ESG의 E와도 관련되고 또 S와도 관련되는데 이것을 우리 생활에 밀접한 곳부터 준비를 잘하면 예방도 할 수 있고 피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ESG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과 연구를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고 또 안전한 사회 그리고 쾌적한 사회로 갈 수 있도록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과 한국ESG학회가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같이 협력해 나가면 좋고, 그것을 통해서 세계를, 우리 지역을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꾸고 세계를 바꾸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나비의 날갯짓이 지구의 반대편에 가서는 태풍이 되듯이 ESG 태풍으로 전 세계를 안전한 사회로 그리고 쾌적한 사회로 만들면 좋겠습니다.